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말 뉴스 비즈앤머니입니다. 이 국내 주요 기업들의 주주총회가 집중적으로 열리는 이른바 주총 슈퍼위크입니다. 이 삼성전자와 현대차는 사외이사 선임을 통해 신사업 경쟁력 강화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박나연 기자입니다.
본격적인 3월 주주총회 시즌을 맞아 삼성전자 등 삼성그룹의 전자계열사 10곳도 일제히 움직였습니다. 삼성전자는 주주, 기관투자자, 경영진이 참석한 가운데 제55기 정기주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주총에서는 재무제표 승인과 사외이사, 감사위원회 위원 선임, 이사 보수한도 승인, 정관 일부 변경 등이 주요 안건으로 상정됐는데요. 조혜경 한성대학교 AI 응용학과 교수의 사외이사 선임이 원안대로 가결됐습니다.
한편 지난해 어려운 경영 환경 속에서도 발굴할 수 있는
조 사외이사가 업계에서 로봇 전문가로 손꼽히는 만큼 앞으로의 회사 사업 방향성을 비추는 대목입니다. 이날 삼성전자는 각 사업 부문별 경영 전략을 구체적으로 제시했습니다. 전사적 AI 역량을 고도화해 차세대 전장, 로봇, 디지털 헬스 등 신사업 육성에 적극 나선다는 방침입니다.
이에 회사는 기존 사업의 경쟁력을 지속 강화하면서 미래 핵심 키워드인 AI, 고객 경험, ESG 측면의 혁신을 이어갈 것이며, 이를 위해 다양한 신제품과 신사업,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조기에 발굴할 수 있는 조직과 추진 체계를 더욱 강화해 나아가겠습니다.
현대차도 제56기 정기주총을 열고 미래항공 모빌리티 산업과 회사 전략을 설명했습니다. 전기차 판매와 연계한 글로벌 충전 사업자 연결 플랫폼을 구축하고 홈충전기, 폐배터리 재활용 에너지 저장 장치 사업 등 지속가능한 에너지 시스템 발전을 추진한다는 구상입니다. 현대차의 미래 모빌리티 비전에 대해 주주들은 경쟁사 대비 시장 진입 시점과 강점 등을 질문하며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한편 이날 주총에서 이지훈 카이스트 항공우주학과 교수가 사외이사에 재선임됐습니다. 지능형 교통 시스템, 자율무인 시스템의 안전성 보장 관련 연구 분야의 권위자로 알려진 이 사외이사의 재선임으로 현대차의 AAM 사업은 한층 활기를 띨 전망입니다. 팍스경제TV 박나연입니다.
코로나 엔데믹 후 해외 여행객이 늘자 금융사들도 이들을 겨냥해 무료 환전 서비스를 잇따라 내놓고 있습니다. 이 하나카드도 실시간 모바일 환전 서비스를 확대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출국 시 유용한 환전 서비스, 한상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과거 전통적인 환전 방식은 영업시간 중 은행을 방문하거나 인천공항에서 외화를 찾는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카드 트래블로그가 실시간 모바일 환전 기능을 선보이며 현금 없는 여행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트래블로그는 하나머니 앱을 통해 26개 통화를 무료 환전하고 트래블로그 카드로 결제 출금 수수료 없이 전 세계에서 이용 가능한 하나금융그룹의 대표 해외여행 서비스입니다.
코로나 엔데믹 이후 해외여행에 대한 수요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환전 수요가 늘어나는 만큼 환전 서비스 경쟁도 치열해지는 모습입니다. 하나카드가 출시한 트래블로그는 타사와 비교해 어떤 차별점이 있는지 들어봤습니다.
첫째는 하나머니 앱을 통해 내가 원하는 환율, 원하는 시점에 24시간 365일 모바일 실시간 환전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다음으로는 해외여행의 준비부터 마무리까지 트래블로그 하나면 원스톱으로 해결 가능한 점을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행 적금, 환전, 결제, 보험까지 하나금융그룹의 최고의 전문가가 설계한 맞춤형 서비스로 해외여행 시 압도적 혜택과 서비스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또 최근 하나카드는 제이드 클래식을 출시하며 해외여행객들을 위한 서비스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해당 서비스의 경쟁력을 지속해서 강화할 방침입니다.
과거 오직 디지털을 통해 만날 수 있었던 트래블로그를 하나은행 전 영업점에서 신청 즉시 발급받는 채널을 확대했고요. 다음으로 편의성 강화 측면에서 부족한 돈은 알아서 자동 환전 후 결제하는 외화 자동 환전 서비스를 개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여행 시 필요한 핵심 기능만 추려서 보여줄 수 있는 심플 모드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카드 트래블로그는 오는 4월 1일 기존 26종의 통화를 41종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팍스경제TV 한상윤입니다.
안전자산인 금에 관심이 쏠리면서 이 금값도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금값이 앞으로도 계속 오를지 또 투자는 어떻게 해야 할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유수민 기자가 금값 전망부터 투자법까지 알아봤습니다.
지정학적 리스크와 금리 인하 기대감 등을 이유로 금값이 연일 사상 최고 기록을 새로 쓰고 있습니다. 박형중 우리은행 이코노미스트는 금값이 앞으로도 높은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미 전쟁으로 지정학적 불확실성이 큰 상황이고 미국 유력 대선 후보 모두 미국 우선주의 정책을 펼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또 지금부터는 위험 관리에 더 집중하는 투자 전략을 제안했습니다.
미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이 금가격 상승에 기여를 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금은 이자를 주지 않는 무이자 자산이기 때문에 연준이 기준금리를 인하하고 시장금리가 하락을 하게 되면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기준금리 수준 자체가 5% 전후의 높은 수준을 유지할 것이기 때문에 기준금리 인하 기대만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 있고요. 신흥국 중앙은행을 중심으로 그동안의 그 외화자산에서 보유했던 달러를 금으로 대체하는 과정에서 금에 대한 수요가 늘어난 부분이 금 가격을 이렇게까지 끌어올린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고, 또 최근에는 투기적인 자금들도 금시장에 들어오면서 지정학적인 불확실성이 상당히 큰 상황입니다. 11월 미 대선, 이곳 역시 그 전 세계적인 지정학적인 불확실성을 키울 수 있는 요인인데, 유력 대선 후보 모두 미국 우선주의 정책을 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금 가격은 높은 수준을 유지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단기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금에 투자하는 거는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그동안에 투자하시면서 금에 대한 투자 비중이 없으셨거나 포트폴리오의 안정성을 높이고자 하는 투자자분들께서는 포트폴리오 내 일정 부분은 금을 조금 포함시켜도 괜찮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일단 실물 금을 보유하려고 하시는 투자자분께서는 골드바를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KRX 금 시장에서도 실물 금을 보유할 수 있는데, 이거는 실물로 찾지 않으면 부가세가 붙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실물 금을 보유하지 않는다라는 전제하에서 보게 되면 거래 편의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ETF 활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골드뱅킹 같은 경우에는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절세를 목적으로 하시는 투자자분들께서는 아마 유리한, 이미 점차적으로 valuation 부담도 조금 부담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위험 관리에 조금 집중하는 게 좋은 투자 전략이 아닐까 싶고요. 올해 연말까지 놓고 보면 채권 비중을 조금씩 늘려가는 전략도 상당히 유효할 수 있는 전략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디스플레이 검사 장비와 2차 전지 레이저 노칭 장비 전문 기업이죠. 이 DNT가 지난해 영업이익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매출 성장은 이제부터라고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배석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기도 오산시에 있는 DNT의 생산 공장입니다. 공장 내부에는 각종 검사 설비들이 즐비하게 들어서 있습니다. 직원들은 초집중하며 설비의 세밀한 움직임 하나하나에도 눈을 떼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이 공장에서 하고 있는 건 디스플레이 패널 검사입니다. 디스플레이 패널 검사는 DNT의 오래된 매출 사업 아이템입니다. 주로 이런 핸드폰 액정에 전기적 신호 검사, 비전 검사를 통해서 이상 여부를 확인하는 겁니다. 2001년 설립 당시부터 이어져 오고 있는 주력 사업인데 지금은 또 다른 주력 사업이 DNT의 매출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바로 2차 전지 사업입니다. 2차 전지 사업에서 DNT의 주력은 전극 공정의 핵심 장비인 레이저 notching. 레이저를 이용해 양극과 음극 롤에서 필요한 부분을 절단하는 장비인데 2016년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2019년부터 이 장비 매출이 발생하기 시작했고 지금은 주력 매출 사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지난해 매출 성장과 영업이익 흑자 전환에도 이 장비 수주가 주요했습니다.
저희가 21년에 400억 좀 넘게 했고요. 22년에 500억을 조금 넘었는데 저희가 작년 같은 경우 23년의 경우는 저희가 1273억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희가 22년 대비 한 2.5배 증가한 그런 매출 구조를 갖고 있고요. 거기 이제 핵심 요인으로는 이미 아시다시피 레이저 notching 공정 장비가 주된 역할을 했습니다.
레이저 notching 장비 최대 고객사는 LG에너지솔루션.
보통 한국에서 투자를 하기 때문에 매출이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고 이런 것들 때문에 약간 현재 이제 북미에서 지금 고객사가 주도적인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북미에서 공격적인 투자가 일어난 게 이제 불과 몇 년 안 되거든요.
notching 장비를 통한 매출 성장은 이제부터라는 게 배 대표의 설명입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작년에도 많은 양의 수주 잔고 그리고 또 수주한 내용과 그리고 또 올해에도 북미 공격적인 투자를 고객사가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다 합하면 올해도 작년 대비 한 50% 정도의 성장률을 낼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특히 notching 장비의 경우 오랜 연구로 타사 대비 경쟁력을 갖고 있다는 설명.
저희가 후발주자보다 차별화될 수 있고 기술적인 우위가 한동안 유지될 수 있는데 저희가 거기에 맞춰서 또 저희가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핵심 기술을 개발하는 데 이미 성공을 했고 그거를 검증하는 데이터 확보하는 그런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유지부 커팅이라는 건데요.
DNT가 계획대로 50% 이상의 매출 성장을 이룬다면 올해 예상 매출액은 1,800억 원에 이를 전망입니다. 팍스경제TV 배성원입니다.
자, 리포트 보셨는데요. 이 DNT를 취재하고 온 사업팀의 배성원 기자하고 좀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 기자, 이 리포트에서 봤지만 이 레이저 notching 장비가 주력 매출인데 현재 이 제품, 이 주력 매출보다 더 업그레이드, 더 향상된 장비를 회사가 준비하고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DNT가 현재 판매 중인 레이저 notching 장비는 무지부 커팅에 쓰이는 장비입니다. 무지부라는 것이 양극과 음극 롤에서 활물질이 묻어있지 않은 곳을 레이저로 커팅하는 건데 지금은 활물질이 묻어있는 유지부 커팅까지 가능한 레이저 notching 장비 출시를 앞두고 있다고 했습니다. 제품 출시는 올해 9월에서 10월 정도를 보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DNT의 경쟁력을 높이는 또 하나의 변곡점이 될 것이라고 배성민 대표는 설명했습니다.
유지부 커팅이라는 건데요. 그건 이미 이제 작업이 되면 이제 데이터가 확보가 되면 고객과 검증하는 작업을 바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게 지속되고 또 이런 작업이 가능하게 된다라는 조건이라면 아마 후발주자와 저희와는 아마 격차가 좁혀지기도 힘들 뿐더러 또 좁혀진다 하더라도 상당한 많은 시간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장에서 한동안은, 그리고 또 그게 이제 저희가 계속 기술 개발을 업그레이드 하는 동안은 아마 이 격차를 계속 유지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다면 저희가
네, 배성민 대표이사 인터뷰를 잠깐 보셨는데요. 이 레이저 notching 장비의 경우 최대 고객사가 LG에너지솔루션 맞죠?
네, 맞습니다.
다른 그 고객사로 좀 넓힐 계획은 없습니까?
네, 현재까지는 LG에너지솔루션과의 협력에 조금 더 집중한다는 계획입니다. 여기에는 기술적 협력도 있지만 양사 간 오래된 사업적 신뢰의 영향도 있어 보입니다. 배성민 대표 이야기 들어보시죠.
저희가 레이저 notching이라는 장비를 처음 만들 때 되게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되게 많은 시간이 필요했고 비용, 그다음에 인력, 그다음에 시간, 이런 게 모든 게 투자가 될 때 사실 거기에 가장 핵심은 고객이었죠. 고객이 이 press notching이라는 시장에서 레이저 notching으로 옮아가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 모험일 수 있지 않습니까? 한 번도 누구도 해보지 않았던 거기 때문에. 근데 저희를 선택해 주셨고 또 저희는 그 기대에 부응이
인터뷰 내용은 누구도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것을 쉽게 말하면 서로 같이 해냈다는 그런 신뢰 관계가 있는 거네요.
네.
자, 그렇다면 이제 DNT가 이건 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관심이 있으실 부분인데 주주 환원 계획 갖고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배성민 DNT 대표이사는 회사의 매출 정점은 2025년이 될 것이라고 했는데요. 회사가 성장하는 만큼 주주들에게 배당 등 주주 환원 정책을 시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플랜이 있지만 한 25년을 타겟으로 주주 환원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현재 그게 좀 그걸 좀 시기를 좀 당겨서 저희 주주들이 목말라 하는 그런 갈증들을 좀 해소시켜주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습니다. 지금으로선 가장 빠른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배당이 가장 빠른 고 확실한 방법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즘은 이 주주 가치를 가장 높이는 것이 이 상장사 CEO들의 가장 큰 덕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이 배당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매출 성장과 주주 환원 정책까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겠다는 것이 이 DNT의 생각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회사가 어떻게 성장해 나갈지 저희들도 같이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산업팀의 배석원 기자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넷마블이 누적 조회수 143억 뷰를 기록한 글로벌 웹툰 나 혼자만 레벨업을 게임으로 출시합니다. 이 흥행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은데요. 넷마블의 상반기 흑자 전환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박주영 기자입니다.
마치 웹툰의 한 장면처럼 화면이 펼쳐지더니 주인공의 일어나라는 대사와 함께 게임이 진행됩니다. 넷마블이 웹툰 원작 나 혼자만 레벨업 IP를 기반으로 게임을 만들었습니다.
초대형 인기 웹툰인 나 혼자만 레벨업 웹툰 IP를 기반으로 넷마블 네오에서 원작의 재미를 액션 RPG 장르로 충실히 구현해낸 최초의 게임입니다. 원작 감성에 가장 잘 어울리는 액션 RPG 장르로 PC와 모바일에 최적화해서 개발을 했고 최고의 액션성과 재미를 선사할 것입니다.
이 게임은 이용자가 원작의 주인공인 성진우가 돼 게이트를 공략하는 싱글플레이 액션 RPG로 고퀄리티의 원작 구현과 스타일리시한 전투 액션이 강점인데요. 웹툰 감성을 최대한 살리기 위해 웹툰 기반의 스토리 전달 방식을 취했고 애니메이션을 더해 원작의 스토리를 체험할 수 있게 했습니다. 또한 3D cinematic cutscene과 카툰 렌더링으로 완성해 이야기의 몰입도를 높였고요. 원작 작가 추공과 협의해 원작에서 볼 수 없었던 오리지널 스토리도 더했습니다. 넷마블은 원작이 많은 팬층을 보유한 IP인 만큼 게임도 글로벌 흥행을 이룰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저희는 목표한 부분은 글로벌 top 순위에 랭크하는 걸 좀 목표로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저희 한국 IP인 만큼 한국과 그리고 지금 애니메이션의 가장 큰 성과를 보이고 있는 북미 그리고 일본 시장이 좀 가장 개인적으로는 기대되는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
나 혼자만 레벨업은 오는 19일 사전 등록 오픈을 시작으로 21일 태국과 캐나다에서 오픈 베타를 진행하며 5월에 글로벌 정식 서비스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넷마블은 이 게임을 연내 스팀 플랫폼에 등재하고 내년 콘솔 출시까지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팍스경제TV 박주연입니다.
스마트 건설 기술이 발전하고 있지만 규제로 인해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드론 활용이 대표적입니다. 국내는 물론 각 나라마다 비행 규정이 달라 제약이 많기 때문이죠. 이 동부건설이 드론을 대체할 수 있는 위성 영상 기술을 부천 대장지구 현장에 첫 적용합니다. 전영석 기자입니다.
인공위성으로 건설 현장을 관측한 모습입니다. 길이 없던 곳에 새롭게 도로가 깔리고 변화된 공사 현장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동부건설은 건설 현장 안전관리를 위해 스마트 건설 기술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드론을 활용한 기술이 대표적입니다. 정확한 물량 산정 및 현장 검측, 공정 진척도 등 스마트 공정 관리를 통해 현장 관리의 효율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드론 관련 규제에 따라 해외나 국내 건설 현장에 활용할 수 없는 상황도 빈번합니다. 이를 대체할 위성 영상 기술을 부천 대장지구 공공택지 조성공사 109 현장에 첫 도입합니다. 이 현장은 동부건설이 164만 1910제곱미터 부지에 상하수도, 교량, 육교 등 대규모 공공주택 지구를 조성하는 공사입니다. 동부건설은 스마트 건설 플랫폼 기업인 메이사와 협업을 통해 위성 영상 기술을 적용합니다. 동부건설은 이번 기술 도입과 관련해 인력 투입이 어려운 구역 내 안전관리와 품질관리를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에 첫 도입되는 위성은 서브미터급 광학 위성이 활용됩니다.
이번에 적용된 부천 대장 현장처럼 드론 비행이 금지된 곳을 모니터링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국내 건설사들 같은 경우에는 해외 수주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해외 현장을 직접 가지 않아도 위성 영상을 통해서 모니터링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위성 영상의 경우 수십에서 수백 제곱킬로미터의 면적, 즉 국토 단위의 데이터도 한 번에 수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주 단위로 위성 영상이 제공돼 공사 진척 현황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특히 건설 현장에 설치된 파일 개수, 위치 등이 설계와 일치하는지 AI를 통한 정밀 분석 및 관리가 가능합니다. 스마트 건설 기술이 건설업의 다양한 영역에서 생산성과 안정성을 높이는 핵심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팍스경제TV 전영섭입니다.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의 항체신약연구원 IDC 대표에 고상석 연구원장이 취임했습니다. 김효성 기자가 고 대표를 만나 향후 신약 개발에 대해 이것저것 물어봤습니다. 비즈 초대석입니다.
오는 6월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 IDC가 준공합니다. 1만 평 규모로 지어지는 IDC는 회사의 신약 개발은 물론 오픈 이노베이션을 통한 세포주 개발 사업으로 수익 창출도 목표하고 있습니다. 고상석 대표의 비즈니스 전략 살펴봤습니다.
제 역할은 이제 인체에 보면 우리의 몸 안에 샤페론이라는 분자가 있는데 그 샤페론은 우리 단백질의 구조를 정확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기능을 하는 단백질을 만들어내는 역할을 하죠. 그리고 다들 아시는 오케스트라의 지휘자는 여러 가지 악기들을 조화롭게 만들어서 아름다운 선율을 만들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IDC에서 역할은 최상의 능력을 조화롭게 발휘하는 조직으로 만들고자 하는 게 제 목표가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또 가장 힘든 부분이라고 생각드는데, 역시 우리 바이오 R&D 기업으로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신약 개발에 성공하는 것이고요. 그 목표는 변함없이 가져갈 것이고요. 후속 파이프라인을 위한 어떤 신규 표적 개발이라든지 새로운 치료 물질 발굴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자체 역량이 어느 정도 수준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 수준을 좀 더 높이기 위해서는 오픈 이노베이션이라는 개념을 도입해서 국내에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신약 기술들을 저희들이 검토하고 함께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과감하게 연결을 해서 우리 오픈 이노베이션 공간에서 함께 그 연구 R&D를 추진할 계획이 있습니다. 저희 자체 내에서 최근에 새로 구축한 시스템이 있습니다. 항체를 제작하고 발굴할 수 있는 그 시스템을 구축해 놨는데, 이 시스템은 저희들이 당장 수익 사업에 활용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세포주 개발 시스템이 있는데요. 다른 몇몇 기관이 가지고 있는 세포주 개발 시스템하고는 다르게 저희들은 two-track 시스템을 가고 있습니다. 이 two-track 시스템을 가고 있는 것은 국내에서 유일하고요. 저희들이 이 CRO로서의 역할을 가능하게 해주는 그런 기술이 되겠고요. 또 이 기술은 오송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의 CDMO하고도 연관이 돼서 시너지 효과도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IDC의 목표는 신약 개발입니다. 현재 가장 제가 중점을 두고 있는 부분은 PEP1510이 임상 1상, 2상에서 좋은 결과를 얻어내는 것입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제 단기적인 목표이고요. 최고를 추구하는 그 임원진과 최선을 다하는 우리 연구진이 만났습니다. 그래서 이 진용을 갖추고 출발선에선 새로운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 IDC의 성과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장 한국적이면서도 서민적인 식재료이지만 레시피가 없다는 거에서 저희가 좀 흥미를 느꼈고, 그래서 브랜드 이름도 메밀 단편이라고 짓고 그 레시피를 찾아가고 고객들과 만들어가고 싶어서 메밀이라는 소재로 메밀 단편이라는 브랜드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소스 쪽에 좀 더 힘을 주고 있고요. 최근에 K1이라는 브랜드를 아마존에 런칭을 했고 또 국내 시장에도 유통사와 독점으로 지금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K-푸드가 지금 글로벌 마켓에서 상당히 인기가 있는데 저희가 K소스로 세계적인 브랜드와 상품을 만들어 내고자 소스 쪽에 많은 힘을 주고 있습니다.
G90 블랙은 블랙이란 큰 테마를 갖고 데코 요소들을 블랙화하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내외장에 여러 요소들이 있지만 다양한 블랙들이 모여서 하모니를 이루는 블랙이 주요 컨셉으로, 특히 작은 부분까지 블랙을 표현하는 여러 노력들이 이 G90 블랙을 성공적으로 표현하는 주요 요소라고 보입니다.
이상으로 비즈앤머니를 마칩니다. 다음 주도 우리 기자들이 발로 뛰는 생생한 현장의 모습 시청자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